안녕하세요. 스토리리모콘입니다. 항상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뵙고 있어요. 오늘은 독수리오형제를부탁해 속 장면을 제 생각대로 풀어보려 해요. 광숙과 동석의 결혼식 후 달달한 신혼여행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는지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퍼스트클래스 처음 탄 마광숙, 신발 벗고 타는 거 알죠? 결혼식이 끝나고 공항으로 향하는 차 안에서부터 광숙은 내내 들떠 있었다. 한 손엔 여권, 한 손엔 비행기 티켓. 입꼬리가 내려올 줄을 몰랐다. 면세점에서 동석이 립스틱 하나를 골라주자. 어머, 이거 나랑 잘 어울려요? 하며 눈이 동그래졌다. 직원의 칭찬에 볼까지 붉어진 채 광숙은 작게 웃었다. 그러고는 탑승 게이트로 향했다. 이제부터가 진짜였다. 퍼스트클래스 탑승구에 도착한 순간 광숙의 눈이 또 커졌다. 어머, 여기서 줄 안 서고 그냥 타는 거예요? 이거 영화 아니에요? 와, 카펫이 폭신하네요. 밟아도 되는 거 맞죠? 그 순간 동석이 슬쩍 장난을 걸었다. 광숙 씨, 퍼스트클래스는 신발 벗고 타는 거 몰라요? 네? 진짜요? 농담이에요. 아우, 그 정도는 저도 알아요. 진짜 사람 놀리는데 소질 있으시네. 광숙은 괜히 얼굴이 뜨거워져 고개를 획 돌렸다. 동석은 웃음을 꾹 참고 고개를 흔들며 말했다. 장난이에요. 제가 좀 못됐죠? 광숙은 어깨를 한번 으쓱하며 말했다. 어차피 오빠는 제가 뭐해도 귀엽다고 하실 거잖아요. 그럴 거면 계속 귀엽게 굴게요. 동석은 입가에 웃음을 머금은 채 대답 대신 고개를 끄덕였다. 그 모습을 몰래 훔쳐본 승무원이 조용히 다가와 말했다. 이쪽 좌석 맞으시고요. 물수건은 손이나 목을 닦으시면 됩니다. 따뜻한 차 드릴까요? 광숙은 순간 민망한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다. 아니요, 시원한 물이요. 옆에 분 때문에 속에 불이 나네요. 좌석에 앉자마자 광숙은 주위를 두리번거리며 감탄을 쏟아냈다. 우와, 여긴 거의 방인데요? 침대에 의자에 모니터에 물수건까지. 그녀는 무심코 그 물수건을 집어들더니 얼굴부터 닦았다가 다시 멈칫했다. 동석은 고개를 돌리며 입술을 꾹 다물었지만 들썩이는 어깨는 웃음을 참지 못하고 있었다. 오빠, 지금 또 웃었죠? 아니요, 그냥 너무 예뻐서요. 나이에 맞지 않게 커플티 입고 셀카 찍는 우리 왜 이렇게 귀여운 거죠? 광숙이 셀카봉을 꺼내 화면을 맞추자 동석은 처음엔 어색한 표정을 짓더니 이내 피식 웃어버렸다. 이런 거 언제 또 해보겠어요. 어설픈 포즈, 흔들리는 초점. 그러나 그 속엔 진짜 웃음이 가득 담겨 있었다. 비행기가 활주로를 달리기 시작하자 광숙은 순간 두 눈을 꾹 감았다. 동석은 조용히 그녀의 손을 감싸며 말했다. 긴장돼요? 조금요. 이게 너무 꿈 같아서 이러다 진짜 꿈이면 어쩌죠? 그럼 꿈 안에서라도 같이 있어줘요. 그거면 충분하니까. 이제 막 떠나는 여행, 그들의 첫 번째 설렘은 하늘을 향해 날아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신혼여행지에서 사고 날 뻔했는데 남편이 먼저 뛰어들었어요. 다음날 아침, 몰디브 해변은 그림 같았다. 바람은 부드럽게 불고 파도는 잔잔하게 밀려왔다. 광숙은 원피스 위에 튜브를 끼고 물가를 따라 깔깔 웃으며 걸었다. 오빠, 제가 먼저 들어갈게요. 오늘은 제가 물개예요. 동석은 튜브에 바람을 넣느라 얼굴이 빨갛게 달아오르고 있었다. 입을 오므려 불면서도 슬쩍 고개를 들어 그녀를 바라봤다. 그 표정이 어찌나 진지하면서도 귀여운지 광숙은 입을 막고 웃음을 터뜨렸다. 오빠, 지금 얼굴이 토마토예요. 진짜 터지겠어요. 그만 불어요. 튜브를 완성한 뒤 두 사람은 바닷물 속으로 천천히 들어갔다. 수영이 능숙하지 않은 광숙은 튜브에 몸을 맡기며 물장구를 쳤고 동석은 가까이서 조심스레 지켜봤다. 바다 한쪽에선 어린아이와 아버지가 물놀이를 하고 있었고 그 모습을 보며 광숙은 말했다. 우리도 저런 날이 올까요? 물에서 뛰어노는 아기랑 나란히 앉은 오빠? 동석은 대답 대신 옅게 웃었다. 그 순간 바로 그 아이가 갑자기 중심을 잃고 파도에 휩쓸려 물속으로 잠겼다. 아이가 빠졌어요. 사람들 몇몇이 소리쳤지만 움직인 사람은 단 한 명뿐이었다. 동석이었다. 한치 망설임도 없이 파도를 가르며 아이에게 헤엄쳐갔다. 광숙은 놀라움과 두려움에 얼어붙은 채 그저 그를 바라볼 수밖에 없었다. 동석은 아이를 끌어안고 어른 허리 높이쯤 되는 수면을 거칠게 헤치며 천천히 그러나 단단한 걸음으로 해변으로 돌아왔다. 아이를 품에 안긴 아버지가 연신 고개를 숙이며 울먹였다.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저희 아들 살렸어요. 동석은 젖은 셔츠를 흔들며 말했다. 아이 덕분에 수영 실력 점검 잘했네요. 다친 데 없으세요? 괜찮습니다. 아이가 무사해서 다행이에요. 그 순간 저는 다시 사랑에 빠졌습니다. 이 사람이 내 남편이라는 게 새삼 믿기지 않을 만큼요. 광숙은 말없이 젖은 동석의 팔을 붙잡았다. 어깨에서 떨어지는 물방울 하나하나까지 아깝게 느껴질 만큼 그의 모습이 너무도 선명하고 또 자랑스러웠다. 오빠, 이런 거 미리 예고해주면 안 돼요? 심장이 아직도 뛰고 있단 말이에요. 광숙 씨가 물에 빠졌으면 더 빨랐을걸요. 난 마광숙 전문 구조대니까요. 말끝에 살짝 윙크까지 하는 그 남자의 눈빛에 광숙은 웃으면서도 눈시울이 붉어졌다. 파도는 여전히 잔잔했지만 그날 해변의 공기는 분명 조금 더 따뜻했다. 웃으면서 사진 찍었는데 그 사람이 지갑을 훔쳤더라고요. 점심 무렵 가이드는 두 사람을 바닷가 근처 현지 식당으로 안내했다. 허름한 입구와 낯선 냄새에 광숙은 약간 긴장했지만 기대감도 감추지 못했다. 식당 안에는 생선 굽는 냄새, 조개 삶는 김, 바닷바람이 뒤섞여 있었다. 광숙은 소라와 전복, 문어꼬치를 신기하게 바라보다 살짝 웃음을 터뜨렸다. 이런 건 티비에서만 봤지 실제로는 처음이에요. 이거 먹는 거 맞겠죠? 동석은 광숙 옆에 앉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광숙 씨가 먹을 거면 전 다 먹을 수 있어요. 오빠, 말만 그렇게 하지 말고 저거부터 한 입 해봐요. 그 말에 동석은 가이드가 내온 조개구이를 한 점 집어들었다.
껍질 위에 매콤한 소스가 얹혀 있었고 김이 모락모락 올라왔다. 한 입 넣자마자 동석의 얼굴이 서서히 일그러지기 시작했다. 으, 이거 좀 많이 강하네요. 그는 물을 찾으며 기침을 연달아 했다. 눈물까지 맺히자 광숙은 당황하면서도 웃음을 터뜨렸다. 오빠, 괜찮아요? 어쩜 이렇게 비위가 약해요. 아까 그 바다 들어간 거 괜히 감동받았네? 동석은 민망한 표정으로 물을 벌컥벌컥 마셨다. 그 모습을 식당 직원이 웃으며 바라보다 말했다. 처음 드시는 분들 다 그래요. 그래도 맛있게 드시면 건강에 참 좋아요. 직원은 나중엔 사진도 찍어주겠다며 두 사람과 셀카까지 함께 찍었다. 말도 잘 통하고 웃음도 많았던 젊은 직원이었다. 식사를 마치고 나와 근처 시장을 둘러보다가 광숙이 갑자기 외쳤다. 잠깐만요, 지갑 어디 갔지? 동석은 가방을 확인했고 순간 표정이 굳었다. 작은 지갑 하나가 사라져 있었다. 두 사람은 식당으로 다시 달려갔다. 마침 남아있던 직원은 없었고 사장은 놀라며 씨씨를 확인했다. 거기엔 아까 함께 셀카를 찍던 직원이 살짝 동석의 가방을 건드리는 장면이 담겨 있었다. 웃으며 찍은 그 순간 그는 지갑을 훔치고 있었던 거예요. 가이드는 경찰을 부르려 했지만 광숙은 손을 내저었다. 그 순간 가게 뒷문이 열리며 직원이 고개를 숙인 채 나타났다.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사실 엄마가 지금 병원에 있어서 어떻게든 돈이 필요했어요. 그 말을 들은 광숙은 눈을 피하지 않았다. 동석도 무겁게 입을 열었다. 그럼 지갑은요? 직원은 봉투를 꺼내 지갑과 돈을 내밀었다. 단 한 장도 빠지지 않은 채였다. 다시 안 그럴 거죠? 정말 정말 아닙니다. 광숙은 동석의 눈치를 살피더니 고개를 끄덕였다. 경찰은 부르지 않을게요. 대신 이런 짓 두 번 다시는 하지 마세요. 다른 나라 사람에게 상처 주면 그게 결국 당신 나라 얼굴이 되는 거예요. 직원은 눈물을 글썽이며 고개를 숙였고 두 사람은 조용히 식당을 빠져나왔다. 바깥 햇살은 여전히 따뜻했지만 마음속에 남은 건 이상하게도 분노가 아닌 연민이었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하죠. 그걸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 진짜 여행의 기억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오늘 하루만 몇 번을 놀라고 감동했는지 몰라요. 근데 결국 제일 기억에 남는 건 남편의 코골이였어요. 저녁 해가 바다에 닿을 무렵 두 사람은 리조트 스파에 들렀다. 아로마 향이 퍼지는 야외 테라스엔 잔잔한 음악과 바람 소리만 흘렀다. 마사지 테이블에 나란히 누운 두 사람. 침묵 속에서도 웃음이 조금씩 새어나왔다. 오빠, 생각해보면 오늘 하루 진짜 일이 많았어요. 아이는 바다에 빠지고, 지갑은 사라지고, 조개는 매워서 울고, 광숙의 말에 동석도 피식 웃음을 흘렸다. 여행이 이래야죠. 뭐든 다 기억나게 말이에요. 근데 진짜 그 직원이 울먹이면서 지갑 돌려줄 땐 순간 오빠가 경찰 부를 줄 알았어요. 솔직히 나도 그럴까 했는데 광숙 씨가 옆에서 가만히 지켜보는 거 보고 괜히 내가 더 부끄러워지더라고요. 광숙은 살짝 고개를 돌려 그의 얼굴을 바라봤다. 오빠, 멋있었어요. 바다에서도 그렇고 오늘 여러 번 반했어요. 그 순간 마사지사가 동석의 팔 안쪽을 지나쳤고 그는 갑자기 몸을 움찔하더니 툭 하고 소리를 냈다. 간지러워요 이거. 광숙은 베개에 얼굴을 파묻고 참던 웃음을 결국 터뜨리고 말았다. 아니, 이런 데서도 간지럼을 타요? 엘엑스 호텔 회장님 맞으세요? 마사지사는 미소를 띠며 말했다. 건식 마사지 추천드릴게요. 간지러움이 덜하거든요. 그 말에 둘 다 폭소를 터뜨렸고 한참 웃던 동석은 어느새 조용히 입을 다물었다. 그리고 몇 분 후 작은 숨소리와 함께 코 고는 소리가 들려왔다. 광숙은 고개를 돌려 동석을 바라봤다. 눈을 감고 자는 그의 모습은 낮에 바다를 뛰어들던 모습과는 사뭇 달랐다. 이렇게 고요하게 자는 사람이 낮엔 바다로 뛰어들고 도둑도 용서하고 조개 하나에 눈물까지 흘렸다는 거 믿기시나요? 광숙은 조용히 웃으며 동석의 손을 감싸 안았다. 파도 소리는 여전히 잔잔했고 커튼은 바람에 부드럽게 흔들렸다. 그날 밤 광숙은 스파가 끝날 때까지 눈을 감지 않았다. 눈을 감지 않아도 이 순간은 오래도록 마음에 남을 것 같았기 때문이다. 조개 껍데기 말고 오늘 제 마음에 새긴 말이 있어요. 우리도 잘 살아봐요. 스파를 마치고 숙소로 돌아오던 길. 둘은 리조트 외곽에 있는 작은 마을을 산책했다. 야자수 그림자 사이로 낮은 지붕들이 이어졌고 현지 주민들이 웃으며 인사를 건넸다. 길가 벤치에는 노부부가 앉아 있었다. 서로 손을 꼭 붙잡고 말없이 바다를 바라보고 있었다. 광숙은 그 모습을 가만히 바라보다 중얼거렸다. 우리 나중에 저렇게 될 수 있을까요? 어떻게요? 저렇게 늙어도 서로 말 안 해도 편안한 사이. 같이 있는 것만으로도 따뜻한 그런 거요. 동석은 그녀의 옆 얼굴을 잠시 바라보다 고개를 끄덕였다. 우린 이미 늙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그렇게 살아야죠. 광숙은 작게 웃었지만 그 안엔 약간의 떨림이 섞여 있었다. 사실 가끔 무서울 때 있어요. 이렇게 좋은 날들이 언제까지일까? 언제 또 아프고 언제 또 헤어질까 봐. 그 말에 동석은 벤치에 앉아 광숙을 자기 쪽으로 끌어당겼다. 지금까지는 혼자 버텨왔겠지만 앞으로는 나랑 같이 겪어요. 힘든 일도 좋은 일도 그렇게 우리 몫으로 만들어가요. 우리 인생 반쯤은 이미 지나왔지만 남은 반은 같이 걸어가면 충분히 의미 있잖아요. 그 말에 광숙은 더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고개를 끄덕이며 눈시울이 붉어졌다. 나 이제야 제대로 사랑받고 있는 것 같아요.
늦게 왔지만 정말 고마워요. 나도요. 내가 너무 늦게 나타난 것 같아서 가끔은 미안하죠. 해가 천천히 내려앉고 있었다. 노부부는 자리에서 일어나 천천히 걸어가고 있었고 두 사람은 그 등을 바라보며 조용히 손을 맞잡았다. 조개 껍데기 대신 오늘 이 말만 기억해요. 우리 잘 살아봐요. 팬케이크 하나 부치는데 말이죠. 이 사람과 평생 함께할 수 있을지 확신이 생기더라고요. 다음날 아침, 광숙은 셀카봉을 들고 익살스럽게 카메라를 향해 손을 흔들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빠랑 함께 몰디브 브런치를 만들어 볼게요. 메뉴는 팬케이크. 근데 어떻게 될진 저도 몰라요. 뒤에서 동석이 고개를 내밀었다. 제가 요리는 잘 못하지만 도전은 잘합니다. 오늘도 회장다운 실무형으로 활약하겠습니다. 광숙은 웃으며 말했다. 그럼요, 엘엑스 호텔 회장님이니까. 모양은 몰라도 말은 예술처럼 하셔야죠. 두 사람은 주방에서 재료를 꺼냈다. 우유, 달걀, 밀가루를 놓고 광숙이 손을 걷어붙였다. 밀가루는 제가 할게요. 오빠는 계란 풀고 버터 녹여줘요. 버터요? 이거 그냥 프라이팬에 넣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약불로 녹여야지. 센 불에 넣으면 타요. 동석은 살짝 눈을 흘기며 웃었다. 요리 선생님, 긴장감이 넘치시네요. 그러던 중 동석이 실수로 밀가루 봉지를 기울이는 바람에 하얀 가루가 거실 바닥까지 퍼졌다. 이건 마치 엘엑스 호텔 브런치 폭발 사고 같았죠. 범인은 바로 회장님이었습니다. 광숙은 잠시 눈을 동그랗게 떴다가 이내 한숨을 쉬며 말했다. 그러니까 제가 하겠다 했잖아요. 진짜 말만 잘해요, 말만. 말도 예술, 손은 민폐. 그래도 이 정도면 예능 프로 한 편 분량 아닌가요? 광숙은 밀가루를 손가락에 묻히더니 장난스럽게 동석의 콧등을 콕 찍었다. 예능이든 뭐든 내 속 터지는 건 진짜예요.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다 결국 웃음을 터뜨렸다. 잠시 후 팬케이크 반죽이 완성되고 노릇하게 익은 팬 위에서 뒤집기가 시작됐다. 동석은 조심스럽게 팬을 들었지만 너무 조심한 나머지 반죽이 반쯤 접혔다. 오빠, 그건 팬케이크가 아니라 반달이잖아요. 이건 몰디브식 반달 팬케이크입니다. 아트죠. 아트. 광숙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지만 입꼬리는 이미 올라가 있었다. 결혼 생활이란 게 이렇게 한 판씩 태워가면서 배우는 거 아닐까요? 테라스에 나란히 앉은 두 사람. 조금 울퉁불퉁한 팬케이크를 나눠 먹으며 햇살을 마주한 그 순간 그들은 웃고 있었다. 모양은 엉망이었지만 맛은 따뜻했고 표정은 평화로웠다. 시동생들한테 전화 왔다길래 그냥 안부인 줄 알았죠. 근데 그 말들은 정말 예상 못했어요. 해가 지고 리조트 객실 안에는 조용한 밤바람만 감돌았다. 둘은 하루를 마무리하며 커피를 마시고 있었고 그때 동석의 휴대폰이 울렸다. 영상통화야? 누구예요? 우리 막내 강수. 근데 지금 다 같이 있다고 하네? 화면이 켜지자 천수, 흥수, 범수, 강수 넷이 나란히 앉아 있었다. 강수는 손을 흔들며 말했다. 형수님 아니지. 지금은 뭐라고 불러야 해요? 어색해서 그냥 형수님이라 할게요.
광숙은 당황하면서도 웃으며 인사했다. 다들 잘 지냈죠? 여긴 햇살이 아주 좋아요. 근데 그 순간 강수 표정이 조금 진지해졌어요. 그리고 그 말이 나왔죠. 형수님, 그동안 저희 다 알고 있었어요. 형 떠난 뒤에도 우리 집에 계속 마음 써주셨던 거. 곧이어 천수가 이어받았다. 사실 말 한마디 못하고 살았어요. 형수님이 무슨 생각하실까 싶어서. 근데 오늘은 꼭 말하고 싶었어요. 감사했어요. 진심으로. 광숙은 멍한 얼굴로 화면을 바라보다 작게 고개를 끄덕였다. 흥수가 웃으며 말했다. 형이 보고 있었으면 얼마나 뿌듯했을까요? 우리 형, 보는 눈 진짜 있었거든요. 이제는 형 말고도 저희 넷이 다 형수님 응원할 거예요. 범수는 약간 울컥한 얼굴로 입을 열었다. 형수님, 사실 우리도 처음엔 걱정했어요. 이렇게 다시 행복해도 되나? 근데 지금은 마음이 편해요. 형수님 옆에 형이 있어서요. 이번 형은 진짜 형 같아서요. 그 말에 나도 모르게 눈물이 터졌어요. 형수님이라는 말이 이렇게 따뜻하게 들릴 줄 몰랐거든요. 강수는 마지막으로 살짝 수줍게 덧붙였다. 앞으로는 그냥 누나라고 불러도 되죠? 그게 더 가족 같잖아요. 광숙은 눈물을 닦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그래 줘. 정말 고마워. 동석은 옆에서 그녀의 손을 조용히 잡았다. 화면 속 시동생들도 고개를 끄덕이며 웃고 있었다. 그 밤 바다 건너 먼 곳에서 시작된 전화 한 통이 광숙의 마음에 오래 남을 온기를 남겼다. 다시 돌아가는 길인데 이상하게 이번엔 안 무섭더라고요. 그 사람이 옆에 있어서요. 비행기 안 창가 쪽 좌석. 광숙은 두 손으로 종이컵을 감싼 채 창밖 구름을 가만히 바라보고 있었다. 동석은 그런 그녀를 바라보다 조용히 물었다. 아쉬워? 광숙은 고개를 끄덕였다. 여기에서의 하루하루가 진짜 꿈 같았거든요. 그래도 돌아가야 일상이 특별해지죠. 맞아. 근데 말이죠. 그 일상이 가끔 두려워질 때가 있어요. 왜요? 광숙은 한참을 뜸들이다가 말했다. 내가 또 무너질까봐. 이 행복이 내게 과분한 건 아닐까봐. 그래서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 말에 그 사람이 제 손을 조용히 잡았어요. 그리고 말했죠. 그럼 내가 옆에서 붙들어줄게요. 우리 이제 진짜 부부예요. 여행은 끝났지만 서로의 일상 속에서 계속 사랑해가요. 광숙은 그 말에 입꼬리를 살짝 올렸다. 그리고 말없이 그의 어깨에 기대었다. 기내엔 잔잔한 음악이 흐르고 작은 조명이 두 사람의 얼굴을 감쌌다. 세상에 나를 위한 자리 같은 건 없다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그 자리가 바로 당신 옆이라는 걸 알겠어요. 비행기가 착륙 준비에 들어갔다. 두 사람은 벨트를 매며 짧게 눈을 마주쳤다. 짧은 여행, 긴 약속, 작은 좌석, 커진 마음. 그들의 신혼여행은 그렇게 하늘에서 땅으로 그리고 현실로 이어졌다. 이제는 진짜 함께 걸어가는 일이 남았어요. 그리고 그 길, 전혀 두렵지 않아요. 낯선 곳에서 함께 웃고 예상치 못한 순간에 손을 잡고 조용한 밤 서로의 온기를 느낄 수 있다면 그건 여행이 아니라 사랑이겠죠. 광숙과 동석의 여행은 끝났지만 두 사람의 진짜 이야기는 이제 시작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따뜻한 의견과 감상도 댓글로 함께 나눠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이야기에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